나만의 시선으로 여행 일기를 기록하겠다는 마인드셋을 잡아보는 거죠. 제삼자의 시선으로 일행들을 혹은 내 자신의 모습을 기록할 수 있어요. 때로는 작은 것들이 오히려 많은 메시지를 함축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날의 공기와 분위기를 담고 싶다는 느낌일 때 이런 테크닉을 사용해 보는 거죠. 그러면서 계산한 대로 사진을 찍기도 하고 계산을 벗어난 대로 사진을 찍기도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여행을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여름휴가 계획하고 계신가요? 여름은 참 덥지만 많은 분들이 휴가를 떠나는 계절인 만큼 활기차고 설레는 기분이 드는 계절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여행 사진 잘 찍는 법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마침 제가 이번 초여름에 가족들이랑 제주도 한 달 살기 출장 겸 여행을 다녀왔는데, 이때 기록한 사진들 위주로 결과물들을 쭉 보여드리면서 남들과 다른 나만의 시선으로 여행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는 사진 촬영법, 그리고 활용법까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인물사진 잘 찍는 법이나 풍경사진 잘 찍는 테크닉에 관한 내용은 제 채널 다른 영상에서 잘 설명을 해뒀고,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시선으로 사진을 촬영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다룰 거니까 큰 부담 없이 편하게 영상 보시고 나면 여행사진 촬영하는 시야가 많이 넓어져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인들과 여행을 갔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사진을 촬영합니다. 멋있는 풍경, 예쁜 카페에서 여기 서봐 하고 매번 비슷한 포즈를 취하는 사람의 사진을 찍어주고 다른 분들에게 폰을 맡겨서 단체 사진을 촬영하곤 하죠. 그 밖에도 맛집에서 음식 사진 몇 장, 예쁜 풍경을 발견하면 풍경 사진 몇 장 정도를 남겨두는 정도일 겁니다. 물론 저도 이런 사진을 찍고 이런 사진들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다만 이렇게만 사진을 촬영해두면 나중에 그 여행 사진들을 돌아봤을 때 조금 아쉬운 기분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흔한 시선으로 촬영된 사진이기 때문에 사진적인 측면에서도 다채로운 느낌이 들지 못하고 그 여행에서 느꼈던 감정이나 새롭게 생겨난 작은 추억들을 풍부하게 기록하지 못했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행을 갈 때 사진으로 추억을 잘 남겨보겠다고 다짐했다면 이렇게 마인드셋을 잡아두는 편입니다. 나만의 시선이 담긴 여행 일기를 사진으로 써보자 라고요. 말 그대로 당사자로서 여행을 즐기면서 내가 느꼈던 감정, 내 눈에 유독 들어왔던 피사체와 풍경, 특별한 순간을 나만의 시선으로 여행 일기를 기록하겠다는 마인드셋을 잡아보는 거죠. 이런 마인드셋으로 카메라를 들면 여행을 훨씬 더 다채로운 사진으로 기록할 수 있게 됩니다.
마인드셋을 잘 잡았다 하더라도 막상 카메라를 켜면 막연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여행 사진에서 주로 촬영하는 조금 더 구체적인 시선이나 피사체 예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시선에 관한 부분인데요. 여행 인증샷을 촬영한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직접 여행자의 시선으로 바라봤던 장면을 사진으로 멈춰둔다 라는 생각으로 촬영을 해보세요. 여행을 다니다 보면 풍경이나 공간이 무척 예쁘게 느껴진다거나 같이 간 사람들의 표정이 너무 좋아 보인다거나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해서 이 장면을 오랫동안 기억해두고 싶다 싶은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 순간에 내 시선을 사진으로 기록을 해두는 거죠. 여행자의 시점으로 멈춰두고 싶은 순간을 촬영한다는 느낌으로 사진을 촬영해두면 좋은 효과들이 생겨납니다. 우선 사진을 보는 사람들에게 친근감을 줄 수가 있어요. 카메라가 여행자의 위치와 시점에서 촬영한 사진이기 때문에 사진을 보면 마치 내가 같이 여행을 떠났던 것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여행을 같이 간 사람에게는 아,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보여졌구나, 이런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봤구나 하는 새로운 감각을 선물해 줄 수도 있고, 사진을 촬영한 나에게도 아, 그때 이런 게 내 눈에 들어왔었지 하는 기억의 산물을 선물해 줄 수가 있어요. 이 다음 단계로는 은유적이거나 상징적인 피사체를 찾아볼 것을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주인공이 처한 상황이나 영화의 주제를 상징하는 피사체 혹은 인물이나 장소를 상징할 수 있는 피사체들이 종종 제시되는 걸 느낄 수 있죠. 여행 사진에서도 그런 역할을 하는 피사체를 기록해 둘 수가 있습니다. 여행을 다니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생겨나곤 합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풍경이나 장소, 물건을 발견하기도 하고 같이 간 사람들과 함께했던 대화나 행동들 덕분에 생겨나는 추억들이 생겨요. 그러한 이야기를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피사체를 사진에 담아보는 것은 좋은 시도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번 여행의 테마를 상징하는 피사체나 풍경을 담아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은유적이거나 상징적인 피사체를 찾는 게 어려운 분들은 계절감을 나타내는 식물을 촬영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식물은 계절별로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피사체인데, 이걸 다르게 말하면 그 계절에만 볼 수 있는 식물의 모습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떠난 곳에 존재하고 있는 식물을 촬영해 오는 것만으로도 계절감이라는 정보를 줄 수 있는 동시에 자연스럽게 그 여행지에서 느꼈던 계절의 온도와 습도, 향기를 떠올릴 수 있는 경험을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피사체와의 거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보통 여행을 떠난 당사자 중 한 명의 시선으로 사진을 촬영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진 속 피사체와의 거리, 특히 다른 일행을 촬영한 사진은 피사체와 시종일관 비슷한 거리를 유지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사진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같이 여행을 떠난 것 같은 현장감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계속 이런 거리로만 촬영된 사진을 보면 단편적이고 지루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여행을 다니시다가 종종 피사체와 멀리 떨어져서 사진을 촬영해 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촬영하면 우선 여행 당사자의 가까운 시선에서 멀어졌다는 것 하나만으로 흔하지 않은 사진을 기록할 수 있게 돼요. 덩달아 여행 사진 촬영에 조금 더 정성을 들였다는 인상을 줄 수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멀리 떨어져서 촬영한 사진은 피사체를 관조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효과를 가져다 주기도 하는데요. 여행을 다니다 보면 저 멀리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을 볼 때가 있죠. 멀리에서 바라보다 보니까 여행지의 풍경도 더 탁 트이게 보이고 사람들이 그 풍경 속에 녹아든 느낌을 받으면서 그들을 바라보게 돼요. 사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멀리 떨어지면 이번에는 여행자의 시선이라기보다는 제삼자의 시선으로 일행들을 혹은 내 자신의 모습을 기록할 수 있어요. 여행 다니는 우리를 다른 사람이 봤으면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하는 인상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여행지를 걷다가 멀리 떨어져서 사진을 촬영해야겠다면 방법은 두 가지일 겁니다. 내가 길을 한참 앞서가서 사진을 촬영하거나 일행들이 나를 앞질러서 멀리 가게 하고 뒤에서 사진을 촬영하거나, 어, 둘 중 어떤 경우라도 피사체와의 거리가 벌어질 때까지 약간의 기다리는 시간이 주어질 거예요. 이때 막연히 기다리지 마시고 피사체가 어느 지점에 위치할 때 셔터를 누를 것인지 미리 계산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계산한 대로 사진을 찍기도 하고 계산을 벗어난 대로 사진을 찍기도 해보세요. 그리고 나중에 그 결과물들을 비교해 보시고요. 이 연습을 많이 해둘수록 순간적인 상황에 구도를 잡는 능력이 빠르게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피사체와 멀어지는 샷이 흥미롭다면 반대로 피사체에 확 다가가는 샷에서도 새로운 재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평소 시점으로 보면 비교적 작게 보이는 피사체에 가까이 다가가서 그 피사체가 화면에 큰 비중으로 자리하도록 사진을 촬영해 보는 거예요. 여러 가지 피사체 예시를 들 수 있겠지만 저는 같이 여행을 떠난 사람들의 특정 신체 부위나 작은 소품들에 눈이 가는 편입니다. 가족들이 손을 잡고 있는 장면이라던가 단단하게 묶여져 있는 할머니의 모자끈, 옷, 신발 같은 것들이에요. 때로는 작은 것들이 오히려 많은 메시지를 함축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행사진 측면에서도 쉽게 지나칠 수 있었던 것들을 가까이 다가가서 사진으로 기록한다는 점에서 충분히 의미가 있는 촬영법입니다.
멀리서도 촬영하고 가까이에서도 촬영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으니 한 가지 응용법을 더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한 겹 뒤에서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관조적인 느낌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는 방법인데요. 촬영자와 피사체 사이에 한 겹의 벽을 설치해주는 거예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한 겹의 벽은 유리창이에요. 피사체가 야외에 있고 촬영자는 실내에 있는데 유리창 너머로 피사체가 보이는 경우가 있죠. 너무 투명한 유리창을 한 겹으로 두면 티가 잘 안 날 테니까 적당히 주변 구조물을 포함시켜서 내가 유리창 한 겹을 두고 이들을 기록하고 있어 라는 힌트를 주는 겁니다. 이렇게 촬영하면 멀리 떨어진 것보다 더 관조적인 느낌을 줄 수 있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한 겹의 벽이 전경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진에 정보를 더 담아줄 수 있는 효과를 가져와 줄 수도 있어요. 여행을 하다 보면 많은 공간에 방문하게 됩니다. 산, 바다 같은 야외 공간도 방문하고 카페, 미술관 같은 실내 공간도 방문하게 되죠. 랜드마크 같은 곳에 방문하기도 하고요. 그 공간에서 새로운 것들을 바라보고 같이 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생겨나기 마련이에요. 그렇게 그 공간은 우리의 추억이 묻어난 곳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여행을 떠나면 꼭 공간에 대한 기록을 해두려고 하는 편이에요. 어, 이건 제 취향인데 여행했던 공간을 최대한 정적으로 담백하게 촬영해두면 오히려 나중에 봤을 때 여러 가지 추억들을 채워 넣으면서 사진을 바라보는 재미가 생겨서 좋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공간에 대한 정적인 기록 사진을 남겨보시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곳은 이런 곳이었다는 걸 기록하는 의미에서도 좋고 여러 가지 추억을 떠올리기에도 좋은 사진이 될 거예요. 이제부터는 약간만 난이도를 높여서 사진 촬영 테크닉에 대해 가볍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여행 사진뿐만 아니라 평소에 사진을 촬영하실 때 촬영하고 있는 화면을 보면 메인 주인공 피사체가 있을 거고 서브 조연 피사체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사진을 촬영하는 상황에 초점이 안 맞아서 인물은 흐리게 표현되고 배경인 풍경만 선명하게 촬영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마 대부분 인물 영역을 터치해서 메인 피사체인 사람의 초점이 맞도록 설정을 변경하실 겁니다. 이건 정답에 가깝고 정석에 가까운 일이에요. 하지만 가끔은 사진에서 정석에 벗어나는 일을 했을 때 새로운 느낌을 사진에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행 사진으로 범위를 한정시켜서 이야기를 해보면 배경 앞에 인물이 있는 사진을 찍을 때 의도적으로 인물보다 배경에 초점이 맞도록 사진을 촬영해보는 거죠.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꿈속 상황을 표현하거나 예전에 있었던 아련한 추억을 표현할 때 초점이 흐릿한 장면을 사용하곤 하잖아요. 사진에서도 메인 피사체를 오히려 초점이 안 맞는 흐린 피사체로 표현하면 아련한 느낌을 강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찍긴 찍는데 그 사람의 표정이나 디테일한 모습을 사진에 담기보다는 그날의 공기와 분위기를 담고 싶다는 느낌일 때 이런 테크닉을 사용해 보는 거죠. 특정 피사체가 흐리다는 건 그만큼 그 피사체의 디테일을 사진에 담지 않았다는 건데, 사진을 보는 사람은 흐린 피사체를 바라보면서 빈칸을 채우는 경험을 해볼 수 있어요. 이때 이 사람이 무슨 표정이었을까 하는 상상을 해볼 수 있겠죠. 이 방법에 이어서 소개해드릴 마지막 테크닉은 유희적인 사진 촬영하기입니다. 말 그대로 조금 재미있는 접근법으로 사진을 촬영해 보는 건데요. 제가 여행 사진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컷은 어딘가에 피사체가 반사되는 장면을 촬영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사진을 촬영하면 당구에서 쓰리 쿠션을 하는 것처럼 한두 단계를 더 거쳐서 피사체를 바라볼 수 있게 만들 수도 있고, 그 과정이 사진을 촬영하는 사람도 바라보는 사람도 재미있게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행 사진을 더욱 다채롭게 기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촬영한 여행 사진들은 어떻게 활용하시나요? 보내줄 사진들은 각자한테 보내주고 내 앨범에도 저장해놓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하는 것까지가 대부분의 루트일 겁니다. 물론 이렇게 저장해둔 사진들도 나중에 꺼내보면 충분히 행복한 기분이 들겠지만, 여행 다녀올 때 작은 기념품 같은 걸 사오는 것처럼 사진도 기념품처럼 여행의 심볼로 어떤 걸 만들 수는 없을까? 라는 생각을 요즘엔 되게 많이 하게 돼요. 제가 예전에 사진 달력 만들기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찍은 사진으로, 특히 여행 사진으로 여행을 같이 갔던 사람들에게 엽서나 포스터를 만들어주는 건 엄청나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촬영법으로 촬영된 사진들 중에 베스트 컷을 뽑아서 엽서나 포스터를 만들어 두고 선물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그런데 저는 이번 여행을 한 달 동안 꽤 길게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베스트 컷을 한두 장만 뽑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에서 가장 의미 있었던 순간들이 담긴 사진들을 여러 장 골라서 챗지피티한테 보내줬어요. 그리고 같이 간 사람들의 얼굴 사진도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이 장면들과 이 사진들이 이번 여행을 상징하는 베스트 컷들인데 인화해서 보관할 만한 일러스트 그림을 만들어줘 라고 명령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처음부터 마음에 드는 결과물이 나온 건 아니었지만 수정에 수정에 수정을 거쳐서 결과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일러스트를 얻을 수 있었어요. 저는 이번 여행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포토북으로 만들고 그 그림을 인화해서 작은 액자에 넣은 뒤에 같이 갔던 가족들에게 선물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하면 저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훨씬 더 여행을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겠죠. 여기 보이는 이 포토북이 제가 예전에 제주도랑 홍콩을 갔을 때 만든 포토북인데 이천십사 년이랑 이천십육 년에 다녀온 여행을 이렇게 포토북으로 만들어 놨어요. 물론 컴퓨터 파일에서도 이 사진 파일들을 확인할 수 있지만 이 사진첩들을 꺼내 봤을 때 느끼는 감정이 또 다릅니다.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여행 사진을 어떤 시선으로 담아낼 것인가에 대해 여태까지 제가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행복한 여행을 조금 더 다채롭게 기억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촬영 후기나 의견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더 뿌듯한 기분이 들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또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와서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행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끝!